사려 깊은 사회의 설립자 김용숙이 자신의 강연에서 임영웅과 강일홍을 칭찬했다. 이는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다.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시민단체 대표 김용숙이 최근 강연에서 가수 임영웅의 새로운 앨범과 이를 보도한 강일홍 기자를 극찬해 화제가 되고 있다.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의 발언인 만큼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임영웅과 강일홍 기자의 행보에 대한 대중의 높은 관심을 증명하고 있다. 임영웅, 앨범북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다. 김용숙 대표가 특히 주목한 것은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별표 별표 I'm Hero 이분 별표 별표가 기존의 방식과 완전히 다른 형태로 제작되었다는 점이다. 오는 이십구일 발매되는 이 앨범은 씨디 대신 포토북 형태로 제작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소장 가치를 선사한다. 백사십사 페이지에 달하는 앨범북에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사진과 포토카드, 엽서 등 다채로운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다. 특히 팬덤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을 메인 컬러로 사용한 점은 팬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이다. 이는 씨디라는 물리적 매체를 넘어 아티스트와 팬의 교감을 기념하는 새로운 앨범 문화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현장형 기자 강일홍, 그의 보도가 신뢰받는 이유. 김용숙 대표는 이 소식을 전하며 강일홍 기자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다. 그녀는 강일홍 기자는 현장을 발로 뛰며 취재하는 기자라며 책상에 앉아서 쓰는 기사가 아닌 현장감 넘치는 보도에 높은 점수를 주었다. 이러한 극찬은 강일홍 기사의 기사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깊은 신뢰도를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앨범 소식 또한 이러한 신뢰가 바탕이 된 깊이 있는 분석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임영웅의 앨범 발매일과 더불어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이어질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 그리고 방송 복귀 소식 등 핵심 정보들이 빠짐없이 담겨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김용숙 대표의 이번 발언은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이 대중문화계의 흐름과 그 이면의 노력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적 행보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는 사건이기도 하다. 가수 임영웅, 정규 이집 힘을소로 이 불로 가요계 새 패러다임 제시. 임영웅이 오는 이십구일 정규 이집 별표 별표 임소 이분 별표 별표를 발매하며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기존의 씨디 형태가 아닌 팬들을 위한 특별한 앨범북으로 제작되어 소장 가치를 높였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씨디 대신 앨범북을 선택한 이유.
물고기 뮤직은 임영웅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앨범북의 상세 사양을 공개했습니다. 백사십사 페이지에 달하는 앨범북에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화보, 포토카드, 엽서 등 풍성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씨디를 제외한 이러한 형태는 음악을 소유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팬들에게 단순한 앨범을 넘어 임영웅과 함께하는 별표 별표, 나만의 소장품, 별표 별표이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는 디지털 음원 시대에 맞춰 팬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앨범과 함께 돌아온 임영웅의 전국 투어 임허로 이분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될 예정이며 임영웅은 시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에서 내년 이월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오랜만에 방송에서도 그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강일홍 기자님은 임영웅 시대, 영웅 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을 메인 컬러로 삼은 이번 앨범북은 씨디가 아닌 다른 형태로 앨범을 기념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분석하며 그의 행보가 단순한 앨범 발매를 넘어 가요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번 앨범과 전국 투어는 그의 음악적 성장은 물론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진심을 보여주는 특별한 행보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 정규 이 집 임허로 이 분 앨범북이 제시하는 새로운 패러다임, 계속 팬들을 향한 섬세한 배려, 소장 가치를 높이다. 임영웅의 이번 정규 이 집 임허로 이 분는 단순히 음악을 담는 그릇을 넘어 팬들을 향한 깊은 배려와 소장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씨디라는 기존의 물리적 매체 대신 별표 별표, 앨범북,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형식을 택한 것은 디지털 음원 시대의 종이와 사진이 주는 아날로그적 감성을 소중히 여기는 팬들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은 전략입니다. 앨범북에 포함된 백사십사 페이지 분량의 화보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과 콘셉트를 담아 팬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앨범을 구매하는 행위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소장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포토카드, 엽서, 포스터 등 팬들이 소장하고 싶어하는 아이템들을 풍성하게 담아내면서 팬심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앨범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임영웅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는 영웅 시대의 혁신. 임영웅의 이번 앨범북 출시는 단순한 마케팅 전략을 넘어 가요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씨디가 점차 사라지는 디지털 음원 시대에 앨범 판매량에 연연하기보다는 별표 별표, 팬덤 문화의 본질, 별표 별표에 집중한 것입니다. 팬들은 더 이상 음악을 듣기 위해 앨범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기념품을 소장하기 위해 앨범을 구매합니다. 임영웅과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러한 팬덤의 욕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씨디라는 틀에 갇히지 않는 혁신적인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될 만한 사례로 앞으로는 음반 시장이 단순히 씨디 판매량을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각 아티스트의 개성과 팬덤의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형태의 굿즈와 컬렉션으로 진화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이번 시도는 별표 별표 음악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 별표 별표를 제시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음악을 넘어 문화 현상이 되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이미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섰습니다. 그의 앨범 발매 소식은 음원 차트를 넘어 사회 전체의 뜨거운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이번 앨범북 출시 소식 또한 수많은 언론과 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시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문화 현상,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정규 이 집 발매와 함께 시작될 전국 투어 콘서트 또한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매번 치열한 티켓 전쟁이 벌어지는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입니다. 그의 음악과 진정성에 감동받은 팬들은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을 함께 응원할 것입니다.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이어질 그의 여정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긍정적인 메시지와 희망을 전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수 임영웅, 정규 이 집, 임허로 이 불로 가요계 새 패러다임 제시. 임영웅이 오는 이십구일 정규 이 집 별표 별표 임호 이분 별표 별표를 발매하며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기존의 씨디 형태가 아닌 팬들을 위한 특별한 앨범북으로 제작되어 소장 가치를 높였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씨디 대신 앨범북을 선택한 이유. 물고기 뮤직은 임영웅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앨범북의 상세 사양을 공개했습니다. 백사십사 페이지에 달하는 앨범북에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화보, 포토카드, 엽서 등 풍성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씨디를 제외한 이러한 형태는 음악을 소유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팬들에게 단순한 앨범을 넘어 임영웅과 함께하는 별표 별표 나만의 소장품 별표 별표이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는 디지털 음원 시대에 맞춰 팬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앨범과 함께 돌아온 임영웅의 전국 투어 임하로 이 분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될 예정이며 임영웅은 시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에서 내년 이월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오랜만에 방송에서도 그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강일홍 기자님은 임영웅 시대, 영웅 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을 메인 컬러로 삼은 이번 앨범북은 씨디가 아닌 다른 형태로 앨범을 기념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분석하며 그의 행보가 단순한 앨범 발매를 넘어 가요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번 앨범과 전국 투어는 그의 음악적 성장은 물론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진심을 보여주는 특별한 행보가 될 것입니다. 사려 깊은 사회의 설립자 김용숙이 자신의 강연에서 임영웅과 강일홍을 칭찬했다. 이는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다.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시민단체 대표 김용숙이 최근 강연에서 가수 임영웅의 새로운 앨범과 이를 보도한 강일홍 기자를 극찬해 화제가 되고 있다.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의 발언인 만큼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임영웅과 강일홍 기자의 행보에 대한 대중의 높은 관심을 증명하고 있다. 임영웅, 앨범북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다. 김용숙 대표가 특히 주목한 것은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별표 별표 I'm Hero, 이분 별표 별표가 기존의 방식과 완전히 다른 형태로 제작되었다는 점이다. 오는 이십구일 발매되는 이 앨범은 씨디 대신 포토북 형태로 제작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소장 가치를 선사한다. 백사십사 페이지에 달하는 앨범북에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사진과 포토카드, 엽서 등 다채로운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다. 특히 팬덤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을 메인 컬러로 사용한 점은 팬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이다. 이는 씨디라는 물리적 매체를 넘어 아티스트와 팬의 교감을 기념하는 새로운 앨범 문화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현장형 기자 강일홍, 그의 보도가 신뢰받는 이유.
김용숙 대표는 이 소식을 전하며 강일홍 기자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다. 그녀는 강일홍 기자는 현장을 발로 뛰며 취재하는 기자라며 책상에 앉아서 쓰는 기사가 아닌 현장감 넘치는 보도에 높은 점수를 주었다. 이러한 극찬은 강일홍 기사의 기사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깊은 신뢰도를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앨범 소식 또한 이러한 신뢰가 바탕이 된 깊이 있는 분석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임영웅의 앨범 발매일과 더불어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이어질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 그리고 방송 복귀 소식 등 핵심 정보들이 빠짐없이 담겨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김용숙 대표의 이번 발언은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이 대중문화계의 흐름과 그 이면의 노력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적 행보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는 사건이기도 하다. 임영웅 정규 이 집 김에서로 이 분 앨범북이 제시하는 새로운 패러다임. 계속. 팬들을 향한 섬세한 배려, 소장 가치를 높이다. 임영웅의 이번 정규 이 집 임서로 이 분는 단순히 음악을 담는 그릇을 넘어 팬들을 향한 깊은 배려와 소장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씨디라는 기존의 물리적 매체 대신 별표 별표, 앨범북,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형식을 택한 것은 디지털 음원 시대의 종이와 사진이 주는 아날로그적 감성을 소중히 여기는 팬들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은 전략입니다. 앨범북에 포함된 백사십사 페이지 분량의 화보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과 콘셉트를 담아 팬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앨범을 구매하는 행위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소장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포토카드, 엽서, 포스터 등 팬들이 소장하고 싶어하는 아이템들을 풍성하게 담아내면서 팬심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앨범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임영웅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는 영웅 시대의 혁신. 임영웅의 이번 앨범북 출시는 단순한 마케팅 전략을 넘어 가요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씨디가 점차 사라지는 디지털 음원 시대에 앨범 판매량에 연연하기보다는 별표 별표, 팬덤 문화의 본질, 별표 별표에 집중한 것입니다. 팬들은 더 이상 음악을 듣기 위해 앨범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기념품을 소장하기 위해 앨범을 구매합니다. 임영웅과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러한 팬덤의 욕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씨디라는 틀에 갇히지 않는 혁신적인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될 만한 사례로 앞으로는 음반 시장이 단순히 씨디 판매량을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각 아티스트의 개성과 팬덤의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형태의 굿즈와 컬렉션으로 진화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이번 시도는 별표 별표 음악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 별표 별표를 제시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음악을 넘어 문화 현상이 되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이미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섰습니다. 그의 앨범 발매 소식은 음원 차트를 넘어 사회 전체의 뜨거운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이번 앨범북 출시 소식 또한 수많은 언론과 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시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문화 현상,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정규 이 집 발매와 함께 시작될 전국 투어 콘서트 또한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매번 치열한 티켓 전쟁이 벌어지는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입니다. 그의 음악과 진정성에 감동받은 팬들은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을 함께 응원할 것입니다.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이어질 그의 여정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긍정적인 메시지와 희망을 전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